글알TV 가족 여러분, 오늘은 천팔백십육 년 유월 사일 정약용의 유배지에서 보낸 편지 일기를 함께 봅니다. 천팔백십육 년 유월 사일 일기. 사대부의 기상을 가져라. 옛날부터 사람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가는 예절은 부모상을 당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너희 형제는 상을 당한 집에 달려가 조문했다는 이야기는 들을 수가 없구나. 오히려 허튼 소리로 이 아비를 재촉하고 권세가들에게 고개를 숙이라고 졸라대니 너희는 이다지도 양심이 없단 말이냐? 인간이 귀한 이유는 한 점의 양심이 있고 그것 때문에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것이다. 촉한의 북지왕 유침, 유비의 손자죠. 유침은 나라가 멸망할 위기에 처하자 스스로 목숨을 끊어 의리를 지켰다. 그가 진실로 자그마한 이익이 무엇인지, 이익을 얻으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몰라서 그러했겠느냐? 하물며 나더러 자그마한 이익 때문에 앞뒤 가리지 않고 비굴하게 환심을 사라고 하니 너희 마음에서는 사대부의 기상을 찾아볼 수가 없구나. 기세 좋은 권력가의 집안이나 호의호식하고 사는 집안을 부러워하고 이 아비는 다시는 돌볼 필요도 없는 사람으로 생각하는 것이냐? 그리하여 아비에게 차마 해서는 안 될 요구를 하고 있으니 도대체 어찌 된 일이냐? 남들이 이 아비를 짐승처럼 대하는데도 분노하지 않고 이따위 짓을 하라고 보채느냐? 그들의 거짓 웃음과 가시돋친 이야기들을 내게 전한단 말이더냐? 그 권력자들이 다시 벌떼처럼 들고 일어나 나를 추자도나 흑산도로 쫓아낸다 해도 나는 눈썹 하나 까딱 않겠다. 이기경 등이 채제공을 떠받드는 속셈은 아주 뻔하다. 서울과 경상도의 남인 사대부들이 모두 채제공을 부모처럼 공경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자들이 채정승을 공격하면 남인 사대부들의 마음을 쉽게 사그러뜨릴 수 없고 끝내 남인들을 통합할 수 없으니 그런 짓거리를 하는 거야. 이렇게 아들들에게 아주 걱정스러운 그런 마음으로 이 아들들을 사대부의 기상을 가져야지, 그까짓 거 눈앞의 이익 때문에 지금 아버지한테 지금 유배지에서 나 풀어달라고 얘기하라고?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데 하면서 아주 걱정을 하고 있는 아버지의 일기였습니다. 천팔백십육 년 유월 십사일이니까 이백여 년 전에 벌써, 어, 이 정약용은 이런 반듯한 생각을 가지고 우리들을 지금도 깨우치고 계시네요. 글로 남겨졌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글을 읽고 이렇게 느낌을 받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반듯하게 걸어갑시다. 화이팅! 글알티비 윤석희였습니다.